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로 준비했는데요. 정말 막 타시기에도 편하고 세컨 카로도 좋고 마실용이나 우리 사모님들이 타시기에도 좋은 차량으로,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스펙은 2014년 7월에 출고됐으며 11만 킬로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차량 판매 금액이 엄청 저렴해요. 앞쪽에 보시면 헤드라이트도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디자인도 훨씬 더 매력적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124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기도 하고 저도 지금 12월 되니까 막 내야 될 것들이 엄청 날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보실 건데요. 전면부 라이트 페이스리프트가 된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기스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 흠집이나 기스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의 색상은 보이시는 것처럼 화이트 색상을 가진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넘어올 건데요. 측면부 앞타이어 잔여량 50%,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휠 컨디션 또한 상당히 훌륭하게 보이고요. 지금 외판 상태 둘러보더라도 외판 상태는 정말 깔끔해요. 그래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위쪽으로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볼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50%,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보여드릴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심플한데요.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가운데는 후방 카메라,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널널해요. 그리고 내장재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E300 차량 외관 살펴봤는데요. 정말 제가 말한 그대로죠. 심플하고 깔끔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컨디션도 정말 훌륭해요. 전차주분이 어떻게 관리해 주셨는지가 딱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며 시동 걸어볼 건데요. 네, 역시 디젤 차량이랑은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1만 4,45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도 훌륭합니다. 좌측에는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 좌측 뒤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 쪽 넘어오시면 정품 내비게이션과 정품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면 긴 막대기가 보이는데요. 이건 전방 추돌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시스템, 버튼까지 하나도 없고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와 조그 셔틀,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armrest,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하이펙스 장착 가능하고요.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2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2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2열 시트는 진짜 완전히 탑승을 하지 않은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1,000만 원대에 이 정도 컨디션 찾기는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2열 시트도 널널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형 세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엔진음도 상당히 조용해요. 왜냐하면 이 차량은 V6 3000cc 6기통 차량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E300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